안녕하세요. 사랑과 연애의 모든 잡식을 이야기하는 미남자입니다. 여자의 심리를 파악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남자들이 여자의 마음을 알아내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은 문제점은 여자와 함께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용기의 부족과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시도해 볼 만한 여자를 유혹하는 심리적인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따뜻하게 한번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여자의 몸짓을 따라하기입니다. 이 기술의 가장 주된 목적은 여자가 생각하기에 이 남자와 자신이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자의 반복적인 특정 행동이나 몸짓을 남자가 따라하게 되면 여자는 자신과 공통점이 많다고 생각하거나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심리 전문가들의 실험에서도 입증되기도 했죠. 또한 여자의 몸짓이나 행동을 남자가 장난스럽게 따라하는 것도 큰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여자는 자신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해서 익살스럽게 표현하는 남자에게 재미와 관심이 증폭되어서 빠르게 친밀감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여자와 자신의 공통점을 강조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정반대인 이성에게 끌린다고 생각하지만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과 비슷한 성향의 사람을 좋아하게 됩니다. 특히 여자는 자신과 비슷한 특징이나 생각을 가진 남자에게 익숙함을 느끼게 되죠. 익숙함이란 친밀감을 느끼는 기준이 되고 친밀감을 우선 느껴야 남녀 간의 관계가 빠르게 발전이 될 수 있습니다. 여자가 익숙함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여자의 생각과 행동에서 자신과의 공통점을 찾아내서 여자에게 알려주고 강조하는 것이 좋은 방법 중 하나라는 거죠. 이때 눈치 없이 공통점이 없다고 해서 포기하기보단 없는 공통점이라도 만들어내는 노력을 보여야 합니다. 여자는 의외로 남자의 억지 노력에 점수를 주고 자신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모습에 반할 수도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여자와 비밀을 공유하기입니다. 여자한테 자신의 개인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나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는다면 의외로 그녀의 마음을 확실하게 얻을 수도 있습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비밀을 공유하게 되면 여자는 자신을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주는 것 같아서 묘한 흥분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남자와 단둘이 비밀을 공유한다는 것에 대해 특별한 로맨스를 느끼게 되죠. 그리고 얼마 안 가서 남자는 그 여자에게서 자신의 비밀을 공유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자신의 비밀을 공유한다는 것은 그 남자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고 볼 수 있죠. 이성에 대한 믿음은 사랑으로 빠르게 발전한다는 것 명심하기 바랍니다. 오늘 미남자의 결론입니다.